뭐 이렇게 가로 하루 종일. 저 블루베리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은 이거는 너무 온도가 차지니까 한번 먹었다 다음에 이제 찬 거를 슬슬 찬 걸 넣는 거죠.
한 잔 먹고. 까매서 색깔이 바뀌었어.
저게 끝이 아니에요.
네.
집에 온갖 영양제가 네, 다 있어요.
보세요, 지금. 저 형 안 썩어요, 나중에.
어떡해.
저 형 안 썩는다니까요.
지금 10개 드셨어요, 우선. 지금까지.
어머, 또 뭘 가시는데?
이제 견과류.
저녁까지 먹는 거예요.
계속
과학자 아니야, 과학자. 카이스트 아니야, 카이스트.
실험실이야.
과학자네. 아, 저 피곤한 스타일이다, 솔직히. 아, 아니, 뭘 이렇게 먹어, 대체.
와, 저 정도인지는 나도 몰랐다.
강화.
와. 저렇게 드시면은 한 110살까지는 사시겠어요. <laughs>
형 봐봐, 머리도 안 빠지고.
그러니까.
아, 그래서 저 주스를 다 드신 거예요?
네.
저 미안한데 출근 안 해요? 아니 뭐야 이게, 출근 안 해요?
화장품이 저렇게 많아요?
와.
우와.
거의 웬만한 여배우 분들보다 더 관리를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몇 개 없네 진짜.
너무, <laughs> 너무 비교된다.
아니 거꾸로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 거꾸로.
초라하네요. <laughs> 화장품 개수가.
피부가 좋으신 이유가 있다.
아니, 저게 그러니까 형이 이유가 있어. 저렇게 하는구나. 나 몰랐네.
또 스킨을?
아까 바른 스킨은 다 날아간 건가요?
스킨 종류를 많이 발라요. 수분감이 오래 남아있어야 주름도 덜 지고 제일 좋은데요. 하루에 한 7개, 8개는 바르는 것 같아요.
스킨을 하루에 7, 8개요?
레이어드 계속 하시는 거예요. 와.
난 태어나서 스킨 7개 바르는 사람은 남녀를 통틀어 처음 봤어요.
바른 게 많긴 하다.
세럼, 크림, 선크림.
근데
와.
저건 무슨 연구?
뭐?
아 버진피
오빠 이제 이런 것도 해?
이제 이런 것도 안 해.
처음 봤나 봐.
저 못 봤어요.
눈썹까지. 눈썹 영양제까지.
눈썹 영양제.
대단하다.
부지런하지 못하면 저렇게 못해요. 저건 인정해줘야 돼. 인정해줘야 돼. 인정.
아빠 나갔다 올게. 또 반겨줘.
저기 어디인가요?
학교 연구실입니다.
연구실.
아, 학교에서 가르치시는구나.
야,
제가 지도교수 한 지가 꽤 됐어요.
학교 교수 된 지 벌써 한 16년?
오, 오래되셨구나. 안무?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보고 싶었어.
연기과 아니세요?
보고 싶었어.
연기과.
믿지 않으시겠지만 춤 동아리 지도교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춤을 추지는 못하지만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댄스 동아리 지도교수?
공연이 있어요. 구성이나 기획 같은 거 짜주고 홍보하는 형식이라든지.
와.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하게 지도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너네 계속 연습했어, 방학 때?
네.
그래, 그동안 연습해온 거 한번 볼게.
네.
재밌겠다.
할게요, 여러분.
아이들이 열심히 준비하면 교수 입장에서 너무 행복하죠.
첫 곡은 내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의 주제곡을 춤을 췄잖아?
저도 진짜 좋아하는
같이 봤잖아.
네.
작품.
너무 좋은 영화죠.
네.
스토리는 다 알아? 아는 사람 얘기해볼까? 아는 사람 얘기해볼까? 이게 내용을 모르고 춤을 췄다라는 거에 대해서 나 지금 약간 멘붕이거든?
아까랑 눈빛이 너무 다르세요.
그죠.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컸느냐 이렇게 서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너네들이 추는 춤이 막 관객들한테 전달이 되는 거야. 서사를 알고 해야지 너네들이 몰입할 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있어.
안무 하나하나에 이유가 있으니까.
네.
아, 진짜 진짜 교수님 진짜.
아, 집에 오신 거예요?
네.
택배가. <laughs>
랑아, 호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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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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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아유,
저렇게 반겨주는데 우리 키키는 왜
<laughs>
그러니까.
나를 그렇게 안 반겨줄까?
랑아, 랑이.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이고. 아유.
아, 너무 예뻐요. 얘네들은 정말 주인밖에 없잖아요.
네.
얘들아 사랑해. 다음 거를 우리 뭐를 찍지?
뭘 계속 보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한강 갔었고.
저희가 서울시 홍보대사 하면서 서울을 알리는 영상들을 찍고 있어요, 둘이.
너무 뿌듯해. 야. 와,
두 분이서 함께.
네.
두 분이서.
근데 아이디어도 저희가 이제 회의를 하고 그러는데.
두 분 티키타카는 유명하죠.
아, 왜?
아, 왜 영상통화를 안 받아?
이 양반 여기 지금 미국이 몇 시인지 알아?
몇 시인데?
지금 새벽 3시야, 3시.
와.
LN 왜 갔어?
출장 왔어. 내일 모레 여기 결혼식도 있고.
결혼하러 갔다고?
내 친한 형님 외아들 결혼이야.
너가 결혼하는 거야? 외아들 결혼하는 거야?
왜 안 결혼?
나도 생각해봐야지 이제. 아직도 이혼 안 당하고 사는 거 보니까 다행이네.
입 조심해라.
한 50년 같이 산 노부부 같아요.
아니 근데 오늘 뭔데 새벽에 전화했어?
서울시 있잖아.
응.
다음 거 플랜 짜야 되는데 계획이 있냐고.
이 양반이 지금 새벽에 무슨 아이디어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
<laughs> 그러니까.
촬영장에 나가면 다 내가 그 순발력으로 아이디어 내가지고 다 촬영했구만 지금까지. 나도 할 게 많아.
야, 얼마 전에 내가 나 민서랑 저기 상해 갔던 거 알아?
아, 형수랑은 안 가고?
분위기 좋은데 형수 얘기를 왜 해?
헤어져. 얼른. 그거 모르는지 알지? 그 민서한테 신경 쓰는 만큼 여자들은 그만큼 삐진다고.
어.
당신처럼 그렇게 눈치코치 없이 그냥 아무 때나 그냥 애 칭찬하고 막 그거가 와이프가 보면 뭐라고 생각하겠어? 자기는 나는 뭔데? 나는 뭐냐고?
그러니까 딸을 사랑할 때도 눈치껏 하라고 와이프 앞에서는.
좋은 얘기 해주시네.
아니 내가 지금 각집 살림을 하잖아, 애들 때문에. 근데 난 솔직히 너무 힘들거든, 애들하고 떨어져 있는 게. 만약에 너가 이런 상황이면 너는 어떻게 할 거야?
그런 상황이면 따로따로 해야지.
그치, 각집이 되지 너도.
저런 분들 많이 계세요.
어쩔 수가 없지.
그게 어쩔 수가 없게 되지. 그래 이게 답이 없어.
그런데 뭐가 문제인데?
아니 내가 외로워서 그렇지. 이렇게 각집살이를 해야 되는 이유는 아이들 교육 때문인 거거든요.
네.
아빠이기 때문에, 엄마이기 때문에. 선택에는 희생이 뒤따르잖아요. 서로 힘드니까 이렇게 각집 생활을 하는 게.
아니 그럴 바에는 자식을 왜 낳니? 그러면 둘이 뽀뽀하고 살지 뭐하러 자식 낳았어? 각집 살림하는데 그래서 그런 힘든 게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거야?
이래서 너가 좋은 거야. 들어가. 끊지. 야, 좀 끊자 이제.
뭘 들어가 네 맘대로. 전화할 땐 네 맘대로 했지만 끊을 땐 내 맘대로 끊어. 야, 미국 시간 새벽 3시에 전화해서 깨워놓고.
야, 진짜 삐지지 마. 끊을게. 진짜 야, 미안해. 끊을게. 예. 아씨.
재밌으셔.
아빠랑
저녁 식사는 어떻게 드시는지 좀 궁금해요.
다 계속 요리를 해서 드시네?
그럼 어떡해요?
대박.
저는 요리해서 먹는 걸 좋아해요. 예전에 혼자 살 때도 거의 배달 음식 안 먹었어요.
맞아, 요즘 꽈리고추 맛있어요.
맞아. 저게 우둔살이라서 기름이 없어서 살 안 쪄요.
밥은 일용밥 드시네요, 그죠?
저게 편하죠. 혼자 살면.
맞아요.
저게 편해요. 맛있겠다, 근데.
자, 유일하게 제가 좋아하는 소스입니다.
저거만 있으면 뭐 음식 다 네.
저칼로리 소스.
좀 먹고.
와, 영양제 또 먹어.
와. 저녁에
아니, 대체 영양제를 얼마나 많이 먹는.
와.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 식탁은 굉장히 <laughs> 네.
큰데. 아니 그래도 북죽북죽 드실 때하고 혼자 저렇게 먹을 때 좀.
그럼요. 아이씨.
가족들 생각도 많이 나고 하잖아요.
저는 결혼을 늦게 해서 저런 시간을 되게 오랫동안 46까지 가졌잖아요. 근데 다시 또 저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떡하니.
뭔가 싶기도 해요.
맞아요.
네. 네. 제가 몇십 년을 저렇게 혼자 살았었는데 또 저래야만 하나. 네.
맨날 민서만 보네. 맨날 민서만 봐. 아유.
아빠 보고 싶어요. 아빠 오늘 학교 좋았어요. 아빠 내일 만나요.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파요, 그죠? 예.
학교 너무 좋았어요. 아빠 내일 만나요. 아빠 내일 만나요. 엄마. 아빠한테 아빠 보고 싶어요. 아빠 보고 싶어요.
우시는 거예요?
매워서 그래요?
매워서 우는 거 아니에요?
매워서 그래요, 매워서.
아빠한테 아빠 보고 싶어요. 아빠 보고 싶어요.
어머 어머.
아니 나는 저 정도로 뚝뚝 흘리지는 않는데.
좋았어요.
그냥 모르겠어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뭐 영상만 봐도 막. 예.
저렇게 매일 울어? 어? 어? 매일 울어? 이렇게 제가 매일 우냐고 물었거든요.
창피해.
아니 이게 창피한 게 아니야. 아빠들이 그럴 수 있어요. 여기 이 눈물에 뭐 그리움에 뭐 보고 싶음에 사랑감에 행복감에 다 들어있는 눈물이라.
선배님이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데 아이들은 너무 어리잖아요 지금. 근데 그걸 또 책임져야 될 어떤 압박도 있으실 것 같고.
65세면 피눈물 흘려야 돼요? 그럼 65세면 피눈물 흘려야 돼?
지금 심히 걱정돼요. 민서 사춘기 때.
아이고.
또는 민서가 나중에 대학 가서 남자친구 생겼을 때, 시집 갈 때, 그때 신현준 씨 정말 입원 예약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진짜 프리하게 남자친구 사귀면 프리하게 저는 뭐 여행도 보내주고 그러고 싶어요.
정말.
어?
진짜.
절대 안 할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앞서가는 얘기고 아내가 싫어하는 얘기인데 민서 결혼할 때 민준이 예준이가 데리고 들어가지 않게 제가 꼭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민서가 딱 태어나고 주례를 보는데 아빠가 딸을 데리고 이렇게 오는데 아버지가 막 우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 맞아.
근데 갑자기 너무 슬퍼.
또 울었어?
주례 보러 가서.
아, 정말.
주례 보다가
아니, 남의 결혼식장에서 왜 울어?
그 뒤로 주례 안 봐요. 못 보겠어. 그러니까 아빠 마음을 아니까.